안녕하세요. 별다리 연구소의 크리스티안 부르고스입니다. 자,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영국에서 온 피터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온 카메론입니다.
인도에서 온 니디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비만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비만의 원인, 어, 나라별로 뭐뭐 있는지 관련해서 오늘의 전문가 오상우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동국대 일산병원에서 비만 진료를 하고 있는 오상우라고 합니다.
예. 우리 피터 씨는 이제 연구소에 처음 나오셨는데 긴장되세요? 혹시 뭐 떨리시나요?
아, 많이 봤어요, 유튜브로.
네, 네네.
오.
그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
코멘트는? 코멘트 했어요?
아, 저 바쁜 사람이라서 아, 아이 두, 아이 둘 있어요.
바쁜 사람은 댓글 달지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와.
않습니다.
아이.
음.
비만의 사전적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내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뜻하는데요. 체중이 많이 나가도 근육량이 많고 지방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비만으로 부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비만의 정의를 말씀해 주셨는데 뱃속에 쌓여있는 지방이 많거나 또 이게 지방이 뱃속에 쌓이다가 어디 쌓일 데 없으면 딴 데가 쌓이잖아요.
음.
네.
그게 간이나 근육에 많이 박혀 있는 경우.
음.
아,
그런 게 병적인 비만이에요.
아, 어?
미국이랑 멕시코는 비만율의 일 등, 이 등인가?
일 등, 이 등 하고 있죠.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 왔다 갔다 해요.
계속 왔다 갔다 하죠. <laughs> 아무래도 우리 패스트푸드 많이 먹고 그래서 그리고 뭐 미국의 유난히 초고도 비만이 많대요.
예. 그렇죠. 예.
옛날에 그 영화 있었던 Gilbert Grape, What's Eating Gilbert Grape.
아,
그 엄마가 나왔던 완전 뭐 침대에서 떠날 수 없는 크기로
예. 음, 음, 일어나지도 못하고.
앉을 때나 뭐 일어날 때도 힘들다고.
아,
일어날 수도 아예 일어날 수도 없어요.
어.
뭐 맞아.
화장실도 어떻게 갈 수 있는지 뭐 저런 것도 예.
그 정도예요?
그렇죠. 인도 하면 채식, 예, 채식하면 뭐 샐러드, 야채, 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음.
인도는 다들 저한테 물어본 질문인데, 야, 니네들 채식주의자니까 다 말랐을 거 아니야? 아니거든요.
아니요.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다 말랐은 것도 아니고
아,
음.
현실은 완전히 달라요.
영국은 원래 어떠셨나요?
영국은 서유럽 쪽에 일 위예요, 비만율.
어,
물론
아, 그래요?
네.
미국하고 멕시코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서, 서쪽 유럽의 일
예.
아,
위예요. 영국은 뭐 음식이 맛이 없다라고 유명하죠.
음, 유명합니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맛이 없는데 왜 살죠? 이런, 이런 의심 갖고
아,
아,
있는데 다른 나라 음식 많이 있어요, 영국에.
네네네.
그래서
아, 영국에.
아,
영국 대표 음식은 인도 카레 중에 하나예요. 영국 사람들이 개발한 치킨 티카 마살라라고 해서
어, 그래요?
음.
그거
아, 그게 인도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아, 그 인도.
인도에서 약간 영감을 받아서 좀 수정해서 소스 듬뿍 넣어서.
아.
이게 인도에 오래동안 있었잖아요. 인도에 오래동안 있었잖아요, 영국이.
아, 식민지,
예, 원래 이 건데.
<laughs>
식민지였잖아요. 약간 훔친
아,
맞아, 맞아. 네, 잠,
오래동안 있었으니까
요리예요.
맞아, 맞아.
영향 백오십
잠깐.
가져갔을 수밖에
응,
년 있었는데.
없죠. 예.
응, 응.
네.
비트는 괜찮아. 아무 나쁜 일 아니에요.
이거 비만에 대한 얘기 맞죠, 오늘?
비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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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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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우리, 우리 교수님 생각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 프로그램 재밌네요.
예.
<laughs> 역사가 언제까지 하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살찐 음식이 있나요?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그냥 막 채소만 먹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것저것 인도
음,
음,
사람들도 먹는 거 많이 좋아해서 막 현미 같은 걸 안 먹고 흰 밥을 많이 먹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인도 음식 만들었을 때 난이랑 막 밥이랑 이런 거 다 먹었잖아요.
음.
그거 한 끼예요.
음.
그거 한 끼 한 번 먹고 또 저녁에 다시 먹고 또 중간에 간식은 계속 먹고 밤에 열한 시에 또 배고프면 그냥 먹고 감자 같은 거를 많이 좋아하고 carbohydrate 많이 들어가 있거나 튀김 음식, 가공식품도 엄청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약간 인도 음식에 보통 대부분 버터를 넣어요.
어.
근데 인도 그냥 버터가 아니라 집에서 만든 ghee라고 있어요. 버터랑 똑같은 건데 근데 이거를 한 번 넣을 때 두 스푼 이렇게 넣는데 한 스푼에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칼로리가 있어요.
음.
와.
아.
그러면 점심에 두 스푼, 저녁에 두 스푼 이렇게 넣으면서 그래서 <laughs> 그래서 다 합치면 오백육십 칼로리 정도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한국 음식으로 보자면 돼지갈비 찜이랑 아니면 비빔밥이랑 비슷한 칼로리예요.
아, 그래요?
음식도 아닌데 그냥 오백육십 칼로리로 그냥 먹는 거죠.
음식 아닌데. 음.
이렇게 하고 단 음식을 많이 좋아하고 짠 음식도 많이 좋아하니까 찔 수밖에 없어요.
어. 찔 수밖에 없네요. 그러네요.
살쪄요.
일단 미국은 이제 비만 문제 워낙 심하잖아요.
네, 심해, 심해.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 조금 놀랬겠네요, 아무래도.
제가 미국에 떠나서 여기 와서 자연스럽게 십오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laughs> 십오
<laughs>
십오
킬로그램?
아무, 응, 십오 킬로그램.
킬로그램?
와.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고등학교 졸업했던 사진 보면
와.
와.
완전 다른 사람 같이 생겼어요.
음.
와, 근데
네, 그냥 먹는 음식 너무 달라지고.
아,
아, 미국에서 차 타고 가니까 매일매일 걷게 됐으니까, 예, 그 칼로리 소모가, 예.
많이 걸어 다니고. 그러네, 그러네. 사람의 습관은. 예. 근데 안 그래도 저도 한국에 왔을 때 물론 계속 나오니까 좀 물 많이 마시게 되고
예.
네.
그냥 공짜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멕시코에서는 따로 주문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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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물도 많이 마셨기 때문인 건지 저도 살 빠졌어요. 약간 디톡스 된 느낌이기도 했고 <laughs> 멕시코 음식도 워낙 또 짜고 그러니까.
해독, 해독. 아, 예.
예. 일단 뭐 미국은 패스트푸드 거의 패러다이스라고 <laughs> 예, 생각할 수 있는데.
패스트푸드 뭐, 뭐 먼저, 예. <laughs> 미국의 음식의 양도 문제인 것 같아요.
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음식하고 비교해 보면은 미국의 그 포션 사이즈가 늘어난 거는
음.
음.
한 두세 배 는 거예요. 한국인의 비만도 정도면은 통계를 보면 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의 미국인의 비만도가 비슷해요.
아, 지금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근데 이게 미국의 비만도를 따라가는 속도가 한국이 굉장히 빨라요.
음,
음.
미국이 우리보다 뚱뚱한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당뇨병이 우리보다 훨씬 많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네.
퍼센티지로 따지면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우리가 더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예. 우리는 비만 기준을 좀 낮췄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지방에 노출된 적이 없어요. 어느 한순간에 반찬이 휘-, 많아지고 거기에 기름들, 참기름, 들기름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음.
음,
칼로리가 굉장히 높아지게 돼 있고 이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높아지게 되고, 음,
지방세포가 이렇게 있잖아요. 두꺼워지는 능력이 별로 없어요.
아.
저희 나이 때 있는 사람들은 음식은 애들하고 똑같이 먹는데 두터워지는 능력이 안 돼.
그러면 이 핏속을 떠다닐 거 아니에요. 이게 어디 가겠어요? 간, 어, liver나 머슬 쪽에 가서
아.
아, 예.
어.
달라붙게 되고, 그것 때문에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이 급속히 늘고 있고.
네.
영국은 어떤 음식 때문에?
아까 얘기도 했는데 인도 음식 탓인 것 같아요. <laughs> 인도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영국 음식은 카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거는 과한 말 아니에요.
음. 음.
어떤 정치인도 국민의 음식 일 위 치킨 티카 마살라, 어떤 치킨 음. 카레인데요. 소스 엄청 많고 버터도 엄청 많이 넣어서 완전 고칼로리예요.
네.
그 외에도 소스가 문제인 것 같아요. 영국에 그 케첩라는 거 여기저기 다 뿌려 먹어요.
음.
그래서 티에리 앙리, 그 유명한 프랑스 선수, 제가 사랑하는 아스널에 뛰고 있을 때 다른 영국 선수들한테 왜 모든 요리에 케첩을 뿌리냐고, 맛을 그냥 안 느끼고 싶어서 그래요?
네네. 어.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아.
또 gravy 소스도 엄청 많이 여기저기 다 뿌려요.
아.
근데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 자꾸 막 영국에서 만들었고 연도, 영국에서 많이 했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아니 인도 음식인데 어 그거 마음에 안 들어.
아, 진짜 영국 요리 중에 제일 유명한 거 아마 아침 식사 Full English Breakfast라고 해서, 그 다음에 영국식 순대라고 해서 블랙 푸딩, 돼지 피도 같이
어.
아.
귀리랑 섞으면서 저는 어릴 때 진짜 매일 그렇게 먹었어요.
아, 그래도
매일?
네, 그래서 좀 통통했어요, 어릴 때. <laughs> 진짜. 근데 이제 사람들 하도 이제 건강 신경 쓰면서 뭐 일주일에 한 번 그 정도 먹는데 그것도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아침부터 그렇게 든든하게 먹으니까.
와. 근데 교수님 한국 식단은 어떤가요? 딱 봐도 그냥 야채도 많고 좀 건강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죠.
네.
외국에 있는 제 친구들도 보면은 한국 식단 보고 굉장히 아, 너네들 이것만 먹으면 정말 건강하겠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음.
아.
하는데, 한국 식단에도 이 기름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옛날에 보리밥이라든지 잡곡 형태가 많았는데 이게 점점 없어지고, 그 다음에 더 큰 문제는 이 칼로리 자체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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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식에 김밥 먹어도 살찔 수가 있어요. 어, 왜 우리 뭐 성분만 보면 되게
아.
네.
훌륭해. 근데 김밥을 맛있게 만들려면 거기에 참기름을 발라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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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그 참기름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그거 비싸다고
아.
맞아요.
어, 그랬던 게 대한민국인데, 요즘은 길거리 지나가면 그냥 참기름 그냥 다 넣어요.
네.
맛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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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음식은 똑같은 음식이더라도 그 사이에 만들고 들어가는 성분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음.
음.
결국은 우리가 혈당도 높이고 인슐린 분비도 많이 되고 또 지방도 많은 음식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먹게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일단 음식 얘기하다 보니까 그건 빠질 수가 없어요. 그 K 먹방. 딱 그 <laughs> 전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막 사람들이 그
맞아요. 영어로도 먹방이라는 단어가 그 사전에 들어갔었어요.
그쵸.
맞아.
등록되어
아, 뭐 그냥
옥스퍼드
있었어요.
영문으로 이렇게 먹방.
어, 영문으로 먹, 먹방.
아이 있거든요. 삼 학년 아들.
음.
너무 좋아해요. 그거 보면서 자기도 먹으면서 하고 싶고 또 친구들끼리 그 그룹 영상 채팅으로 먹방을 해요, 서로. 근데 다 대부분 안 좋은 재료들이에요. 뭐 라면 같은 거.
오.
그래서 아빠로서 조금 걱정이 많아요.
어,
저희 집에 불닭볶음면 모든 맛을 다 먹어봤어요. 그 먹방 때문에. 네. 맛있긴 한데 혹시 협찬이 들어오면 맛, 맛있어요.
아, 진짜요?
근데, 근데
어째 우리 교수님 먹방 좀 보시는 편인가요?
먹방 프로그램이 정말 살을 찌게 하느냐?
음.
음.
니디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찔 것 같아요. 제 친구들은 다 먹어요.
카메론, 카메론 씨는?
그거 보면.
저도 이렇게 먹방 많이 보게 되면 먹방 하는 사람들이 그 양을 너무 많아서 당연히 그만큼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게 돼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닌가.
어. 오.
근데 저희들이 좀 조사를 해봤더니 내가 살 빼려고 안 먹고 있으니까 일부러 저걸로 보면서 만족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음.
밤늦게 뭐 먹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통계를 내보면은 나쁜 영향이 훨씬 많아요.
아, 훨씬 많다.
살찌는데.
아, 오,
네.
아,
나쁜.
우리나라의 먹방이 세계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큰 게 팔로워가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비만과 관련된 센터장이 자기 나라는 오만, 십만만 되더라도 벌써 긴장을 하는데 이백만의
음,
아.
팔로워들이 매일같이 이걸 보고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 충격을 받고 갔어요.
또 실시간이잖아요, 또. 그죠?
그래서 그 방송 자체가 저는 나쁘다고는 생각은 안 하고 그것을 보면서 따라하는 습관이 생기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조심해야 돼요.
음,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음식 얘기를 하는데 또 몰랐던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쵸.
음식 말고도 어, 다른 이유 중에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땅이 넓어서 우리 대중교통은 상대적으로 잘 발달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우리는 본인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음.
저도 뭐 십사 세부터 제가 운전해서 등교했거든요. 그
십사 세, 잠깐만, 십사 세부터 운전했다고요?
십사 세.
오, 신기하다.
그 법적으로 열여섯 살부터 딸 수 있는데 뭔가 어려움이 있으면은 예, 열,
아, 봐주는 거예요?
어,
예, 예.
오, 신기하네요.
진짜요?
음, 음, 음.
네.
그 시골이니까 그 삼십 분은 진짜 도시랑 시골에 뭐 삼십 분 다르니까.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근데 미국은 그래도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차를 <laughs> 사용하는. 인도는 이유가 없어.
인도 없, 네.
<laughs> 인도는 미들 클래스 이상이면 집에 사람 수만큼 오토바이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뭐 네 명 있다.
어, 예,
그리고 다 만 십팔 세 이상이다. 이렇다면 네 대가 있는 거죠. 만약에 슈퍼가 여기에서 삼백 미터이다. 그럼
예.
음.
걸어가면 오 분 안에 갈 수 있는데 아, 누가 걸어가게 해. 그럼 오토바이 타고 가요.
<laughs> 그러니까 더 많이 영국은 어떤가요?
여기 뭐 미국만큼 하고 인도만큼 땅은 크지 않지만 백이십만 명은 슈퍼랑 너무 멀어서 신선한
음.
음.
과일하고 채소 못 구하는 거예요. 돈 없을수록 가난한 동네 살면 진짜 슈퍼 있긴 있는데 너무 안 좋은 채소하고 과일만 팔거나
아,
음.
아니면 냉동식품.
아, 약간 뭐 food desert 이라는 거 얘기하는
그런 거죠.
음.
거죠. 음.
확실히 그 비만이 되는 많은 사회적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미국에서도 이런 food desert이라는 현상이 있거든요. 뭐 한국말로 하면 식품 사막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신선한 식품들로부터 소외된 계층이 많이 사는 곳을 뜻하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원래는 그 food desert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더 뚱뚱하다 이런 연구에 나와 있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연구들이 딱히 그렇지 않더라고 해요. 사람이 그 음식을 위해 뭐 쓸 수 있는 돈 있는지 없는지. 아 그래서 요즘 새로운 단어가 생겼어요.
음, 어떤 단어?
Food mirage이라고 하는데 사막에 가서 약간 mirage 있듯 없듯
물.
아,
저런 거 있잖아요. 아, 근처 슈퍼에서 신선한 야채를 찾을 수 있는데 돈이 없어서 살 수 없다는
아.
아.
현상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
근데 한국도 비슷한 것 같아요. 슈퍼에 가보면 고기하고 채소, 과일가 제일 비싸요. 영국은 약간 반대인데 과일하고 채소가 꽤 싸요.
음.
근데 그거는 있어요. 어떤 슈퍼 브랜드에 따느냐에 따라서 자기 돈 얼마 버는지 볼 수 있어요. <laughs> 여왕이 자주 다니는 슈퍼도 있어요. Fortnum and Mason라고 해서 한국 어떤 백화점에도 들어가 있어요.
오.
그거는 진짜 비싸서 못 가고 조금 많은 돈 벌면 Waitrose라는 데 아니면 Marks and Spencer's 들어가면 느낌이 달라요.
음.
음악도 되게 우아하고 식품들도 엄청 신선하고 뭐든지 살 수 있어요.
음.
열대 과일 언제나 살 수 있고.
어.
근데 또 그 중간층이면 그냥 일반 사람들 뭐 Sainsbury's나 Tesco's라는 데 가면 약간 한국 마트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근데 저소득 사는 동네 가면요, 그 슈퍼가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아까 카메론 씨가 말했던 거 과일하고 채소 그 섹션이 너무 코딱지만 해요. 너무 작아요.
음.
그래서 다 냉동식품 아니면 인스턴트 푸드 하고 다 싸요.
그 제이미 올리버가 나온 아. 영상에 그 food desert 지역에 사는 아이들을 찾아가는데 거기서
음.
아.
어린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음.
토마토 보여주는데 이게 뭔지 아냐고.
아, 어.
모른대.
음.
음.
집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다 일을 하러 갔는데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건 쉬운 건 라면, 아니면 그 분식집에 시켜 먹든지 아니면은 분식집 가서 뭐 달거나 기름진 음식 먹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제이미 올리버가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많이 했는데 그 일 중에 제일 큰 일은 이게 토마토로 가르쳐 준 것보다 싼 재료로 갖고 어떻게 요리해 먹어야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지를 교육시켜줘요.
음.
음.
음, 음, 음.
아, 그게 중요하군요.
그, 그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요리 교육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너무 신기한 게
저는
네.
우리는 채소가 많아요. 그래서
음.
음.
이게 다 너무 어, 신기하네 이런 생각이 들고
음.
그러니까 food desert 현상을 들었을 때는 완전 다른 세계 같겠네요.
어. 약간 어, 오히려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뭐 마요네즈던가 칼로리 높은 거를 많이 사기 때문에 애들이 이런 거만 많이 먹고 집에서 그것 때문에 살 많이 찌는.
예. 음.
저도 그 생각나는 게 옛날 돈 많은 사람, 귀족들, 왕가들 돈이 있으니까 뚱뚱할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하고 한국 옛날 드라마 보면 늘 못 먹었잖아요, 서민들.
음.
그래서 옛날에 좋은 표시였던 것 같아요.
음.
나는 잘 산다. 그래서 뚱뚱하다.
아, 그치. 그치.
뭐 요즘 많이 바뀌었지만 그죠.
음.
그리고 인도는 아직도 그래요.
아, 진짜.
좀 살찌면 나 잘 먹고 잘 사는 집이다 우리는.
음.
왜냐면 이런 거 다 먹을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애들한테도 많이 먹여요. 그래서 나중에 뭐 알아서 빠지겠지.
아,
알아서 안 빠져.
그치, 알아서 사회 생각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멕시코에서도 어린이인데 뚱뚱해요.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게 좀 운동 시켜야 되나 하지 않고 아이 귀여워라.
어, 보기
아,
귀여워라 귀여워라 하니까 보기
좋다.
음,
좋다, 뭐 잘 먹고 다니네 이런
맞아.
음,
얘기를 하니까
음.
맞아요.
그 아이 들었을 때는 no problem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인식이 좀 점점 바뀌어야 되는 그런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기사 보니까요, 영국에서 내년부터 감자칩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거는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할 수 없게 한다고. 예, 사실인가요?
네, 이제 너무 심한 문제다 보니까 영국 그 의료 시스템 다 무료예요.
아.
그냥 세금에서
어.
음,
음.
다 돈을 빼는데 그 정도 비만이면 우리 의료 시스템이 이제 완전 collapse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음.
음,
된다. 원 플러스 원도 금지시키고 뭐 두 개 사서 하나 무료 그런 것도 다 금지시켜서 그 대신에 건강한 식품 놓기 바라는 거예요, 정부에서.
음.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영국? 네.
근데 사람들이 약간 이제 깨달은 것 같아요. 건강이 더 중요하다. 한 십
음.
아.
년 전 했으면 이거 반대가 되게 컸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때 당시에 정부가 개인 책임이 크다고 얘기했어요.
음.
음, 음, 음.
네가 뚱뚱한 거 네가 못 참아서 그래. 그런 음식.
오.
약간 보리스 존슨도 옛날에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아,
자기 이제 너무 뚱뚱해서 코로나 걸렸을 때 죽을 뻔했잖아요.
아.
그래서 완전 취소했어요. 그 말 취소하고 나라를 도와야 되겠다.
아,
사람들 혼자서 할 수 없고 우리 힘을 더 합쳐서 못 사게 해야 된다.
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아. 그치.
피터 씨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음.
사실 우리 뚱뚱한 사람들 보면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특히 한국이 그게 심해요. 특히 여성들이 그런 어, 그 조금만 살찌면은 너 도대체 관리 안 하고 뭐 했어?
들어봤어요, 저 많이.
음.
이런 소리
어,
음.
듣거든요.
저한테 많이 했던 말은 너 딱 오 킬로그램 빠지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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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기분
<laughs> 좀
아,
나쁘겠다.
그거 굉장히 기분 나쁜 이야기예요.
맞아요.
실제적으로 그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뚱뚱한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하고 일 위로 나온 게 뭔지 아세요?
어, 어떤 거요?
게으르다?
게으르다.
아, 뭐 자제력 없는.
어.
예, 자, 자제력 없고
어, 맞아.
음.
자기 관리 안 된다고 우리 설문에 나왔어요.
맞아.
음,
이게 참 안 좋은 문화예요.
음.
생각해 보세요. 살이 찐 게 그냥 자기가 막 그냥 많이 먹어서 그럴까? 전혀 아니에요. 또 아까 초고도 비만 이야기 하셨잖아요.
음, 음, 음,
초고도 비만인 사람의 생활 환경을 보면은 어릴 때부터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에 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음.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다음에 신체 활동을 할 수 없는 환경에 다른 원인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럼 환경적인 요인을 자꾸 개인이 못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너 못했으니까 너가 책임져, 진료비 더 내.
음,
아.
이거는 절대 안 돼요.
음,
네.
어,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밖에 찔 수 없는 게 안타깝게도 미국이 좀 심한데 멕시코도 마찬가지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저소득층의 비만이 아주 심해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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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옛날에는 대한민국에서는 좀 돈이 있는 사람이 뚱뚱했어.
음.
뭐 고기 먹고 이러니까.
음.
아, 잘
저, 예.
근데 요즘 분석을 해보면 전부 다 저소득층이에요.
먹으니까. 네.
음.
음.
특히 여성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많이 받아요.
어.
음.
그래서 이게 어느 한순간에 대한민국도 유럽하고 패턴이 비슷해지고 가고 있고 또
음.
아.
지역별 차이도 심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개인이 잘못했다고 이야기할 수는 이제는 없어요.
아.
음.
그래서 그걸 해결해 주려고 정부나 의료계, 보건계가 같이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근데 한국은 솔직히 다 여기 있는 나라에 비해서 조금 이제 비만율이 좀 낮은 편이에요. <laughs> 비교를 하자면. 네. 하지만 인식은 좀 부정적이죠.
우리는 조금만 쪄도 당뇨병 더 잘 걸리는 몸이기 때문에 비만의 진단, diagnosis criteria를 낮출 수밖에 없었어요.
음.
음,
아하.
근데 좀 시간이 지나가면요, 아까 미국 따라간다 그랬잖아요.
음, 음,
우리 기준을 높여야 될지도 몰라요.
아.
아.
저 한국에 다이어트 많이 하잖아요. 여성들이 뚱뚱하다고 하지만 안 보여요. 너무 날씬해요. 그러는데 근데 다이어트 문제점 있지 않나요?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예요.
음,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고 마른 사람이 자기 관리가 잘 되고 일 잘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너무 심해요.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인 문화 공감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요즘 비만 인구가 여성들이 늘기도 하지만은 저체중 인구도 똑같이 늘고 있어요.
음.
또 둘 다 사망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우리가 그런 걸 좀 해결하려고 그러면 정신적인 안정 뭐 이런 것들을 사회적으로 좀 많이 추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에 갑자기 일했던 걸 못하고 이러니까 우울증 뭐 이런 분들이 더 많으세요.
음.
음, 음,
아, 그것도 걸리는.
아까 이게 스트레스, 우울 이런 것들이 내장 지방 쌓인 또 급격한 원인이 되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요즘 사회에 만연해서 살 빼는 게 전쟁이고 이런 표현 있잖아요.
네.
음,
음.
전 되게 싫어요.
아.
음.
살 빼는 걸 즐겨야 돼요.
<laughs>
음.
이런 사회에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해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이게.
그래서 근데 같은 환경 내에 있더라도 어떤 사람은 먹어도 안 찌고 어떤 사람은
음.
음, 맞아요.
찌잖아요. 그 차이가 스트레스를 본인이 어떻게 해결하느냐 차이가 있기
음.
음.
때문에 이게 최소한 다이어트가 스트레스 되면 안 돼요.
생각 없는데.
음.
아, 오케이.
아. 그 지금까지 비만 주제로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이제 깨닫는 거가 그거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진짜 중요하고 사회가 다 같이 약간 도와줘야 어떤 발전이 있을 것 같고.
맞아. 저도 제가 살쪄도 다 내가 나빠서 살찐 거 아니라는 말씀하셔서 엄청 큰 위로가 됐고요.
음. 위로, 위로를 받게 된, 예, 아.
아, <laughs> 위로도 받게.
약간 비만은 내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들도 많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앞으로 좀 잘 생각해서 <laughs> 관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우리 교수님 어떠셨는지?
이게 오늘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우리가 이게 뭐 우리 한국 상황도 있지만 외국의 상황도 똑같을 거거든요. 또 세계 각국에 있던 이야기들 많이 해주셔서 좋은데 특히 또 공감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보시는 분들은 저녁 드시면서 보거든요.
네, 많이.
그래서 제가 왔을 때 먹다가 갑자기
<laughs> 다시 식욕이 떨어져.
이러다가 다시 괜찮다고 하시니까 뭐 다시 먹고 이거 다시 내리고 막 괜찮아요.
아.
예, 아는 거 힘이니까 힘내시고 구독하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크리스티안 씨가 오늘 나 살 뺄 거야.
네,
그럼 당장 뭐부터 하겠어요?
뭘 안 먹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아, 예.
음식은 우리가 줄일 수 있는 양은 한계가 있어요. 이틀 동안 금식 좋아요. 근데 삼 일째 되면 폭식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잠을요. 살 빼기 좋은 시간이 있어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자면은 살 빠지기가 제일 좋아요.
아.
어.